바로크와 로코코 미술을 한번 좀 알아보려고 해요. 바로크와 로코코는 아주 대비되는 사조를 가지고 있어서 우리가 비교하면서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첫 번째 바로크부터 한번 가볼까요? 바로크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때 시대적인 배경을 조금 우리가 알고 가면 좋은데요. 일단 바로크는 루이 십사 세가 집권하던 시기였고 그 루이 십사 세의 힘이 굉장히 컸을 시기입니다. 절대 왕정의 시기였고 또 캐톨릭의 지원을 통해서 그림을 그렸던 시기라는 걸 우리가 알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뭐 우리가 둘러볼 화가로는 카라바조, 베르메르, 렘브란트라는 화가들을 우리 가볍게 보고 넘어갈 거고요. 이때의 양식의 특징을 보면 명암을 아주 훌륭하게 사용했다. 그러니까 르네상스는 있는 그대로를 표현하는 것이 핵심이었다면 이제 바로크에 와서는 빛과 명암을 아주 디테일하게 잘 사용했다라는 특징이 있죠. 또 캐톨릭의 부흥을 위해서 그림이 사용했고, 바로크 미술의 특징은 굉장히 사실적이고 역동적이고 남성적인, 로코코는 여성적인 그림이고 바로크는 남성적인 그림으로 많이 구분을 하고요. 교회나 성당의 벽에다가 그림을 걸어야 했기 때문에 그림 사이즈가 크고 또 극단적인 연출을 했다는 것이 바로크 미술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기도 합니다. 카라바조의 그림부터 볼게요. 골리앗을 죽인 다윗의 그림을 보면 젊은 청년이 어떤 남자의 머리를 잘라서 들고 있는 아주 잔인한 어, 그림인데요. 자, 이 두 주인공은 젊은 카라바조가 지금 자신의 카라바조를 단죄하면서 들고 있는 그림인데, 이 그림의 이야기를 잠깐 살펴보면 카라바조는 굉장히 능력이 특출해서 교회 누군가의 선택을 받아서 이제 성화를 그리는 궁전화가로 취직을 하게 됩니다. 실력이 너무나도 뛰어났고 많은 훌륭한 작품도 인정받았지만 한 가지 성질이 약간 못된 거예요. 그래서 이 카라바조가 하루는 술집에 가서 술을 먹다가 젊은이하고 다툼이 붙었는데 그 젊은이를 실수로 죽게 만듭니다. 어, 카라바조는 겁이 났고 그 길로 바로 도망길에 오르죠. 그렇게 도망을 다니다가 어, 반성을 하기 시작합니다. 어, 카라바조는 성질은 못됐지만 가지고 있는 사고나 인품 자체는 그렇게 나쁘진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충분히 자신의 잘못을 반성할 줄 아는 사람이었고 그 잘못을 용서를 구하기 위해서 그렸던 그림이 이 골리앗을 죽인 다윗이라고 합니다. 이 그림을 그려서 사죄의 의미로 바치고 죄값을 치르려고 했는데 그 도망 중에 어, 열병에 걸려서 죽었다고 하죠. 그러니까 이 그림은 카라바조의 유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 의심하는 도마가 있죠. 자, 보시면 어때요? 예수님의 옆구리를 손으로 꾹 찔러요. 어, 기존과는 다른 느낌입니다. 인상이 살짝 찌푸려지지 않나요? 바로크 미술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어, 보는 관객과 소통하는 형태예요. 감정을 전달해서 그림을 보는 관객이 그 감정을 고스란히 느끼게 만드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두 그림 다 배경이 까맣죠. 마치 연극을 보는 것 같은 표현입니다. 이런 표현을 만들고 유행시킨 사람이 카라바조인 거고요. 바로크의 카라바조가 준 영향은 굉장히 크다는 게 핵심이죠. 이번에는 진주귀걸이를 한 소녀라는 영화도 있고 또 이 그림은 많이 보셨을 텐데요. 어, 빛의 화가 베르메르라고 불리기도 하지요. 아, 안타깝게도 베르메르의 화가에 대해서 알려진 바는 많이 없다고 해요. 주로 집에서 그림을 그렸다는 것, 또 대부분 집에 있는 하인이나 일하는 여인들을 그렸다는 것이 확인된 정보들인데요. 베르메르는 아까 카라바조처럼 저렇게 뒷배경을 까맣게 처리하고 빛을 활용해서 인물의 두각을 나타내는 표현을 아주 잘했다고 해요. 그래서 베르메르의 그림을 보면 창문 앞에서 일하는 여인들, 하인들의 작품들을 많이 남겼고 우리가 많이 볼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처럼 바로크 미술은 어둠과 빛을 조화롭게 잘 활용했던 화가들이 많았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렘브란트도 한번 볼게요. 북유럽의 화가이고요. 물론 베르메르도 북유럽의 화가였습니다. 이 당시 북유럽의 화가들은 어, 초상화, 자화상 이런 것들을 많이 의뢰하고 받았다고 합니다. 렘브란트는 어렸을 때부터 빛에 대한 관심이 많았고 그림에 대한 관심이 많았다고 해요. 그래서 커서 나는 화가가 될 거야 라고 어렸을 때부터 얘기했다고 합니다. 렘브란트가 잘하는 건 빛을 조절하는 능력이 특출났다고 해요. 아까처럼 카라바조는 어둠을 활용하는 것, 베르메르는 빛을, 주어진 빛을 자연광을 활용했다라고 한다면 렘브란트는 빛을 인위적으로 조절해서 어, 이 사람을 그릴 때 빛을 어디에서 비추면 어떤 느낌이 나는지를 잘 아는 사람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사진학을 공부하는 사람들이 배우는 이론 중에 렘브란트의 조명기법이라고 하는 이론이 있다라고 하는데요. 그게 지금 작은 사진에 보면 어떤 여인의 얼굴을 측면에서 빛을 비추면 왼쪽 반대편 광대에 삼각형의 빛의 흔적이 남는다. 뭐 이런 이론들을 만들어서 빛을 왼쪽에서 비추면 이 사람이 어떻게 보이고 위에서 비추면 어떤 느낌이 나고 아래에서 비추면 어떤 분위기가 연출되는지를 아주 잘 아는 화가였다고 해요. 그런 이론들을 활용해서 초상화를 많이 그렸다고 합니다. 또 야간 순찰이라는 이름으로 알려진 이 민병대의 그림, 여러 사람이 그린 그림인데요. 이 그림은 단체 초상화라고 해요. 렘브란트한테 초상화를 의뢰한 거죠.
아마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야, 너 만 원씩 줘봐. 그래서 이렇게 몇 명한테 걷어가지고 우리 단체 초상화를 의뢰해보자. 그렇게 해서 렘브란트한테 의뢰했는데 그려놓고 보니 가운데 몇 사람만 빛이 주어지고 뒤에 있는 사람은 어둡게 표현되어 있어서 갈등도 있었다는 재미있는 일화가 있는 그림이기도 한데요. 이처럼 렘브란트는 빛과 어둠을 잘 활용한 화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럼 전체 분위기를 한번 볼게요. 바로크 미술이 역동적이라고 하는 것은 대각선 구도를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그랬다는 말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크 미술의 특징이기도 하죠. 이삭의 희생이나 베드로의 순교나 십자가에서 내려짐 같은 그림들을 보면 르네상스처럼 아주 밸런스 균형감이 있는 게 아니라 위에서 아래로 대각선으로 어, 구도를 잡은 그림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렇게 불완전한 형태의 균형감은 그림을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불안감과 또 조마조마함 이런 감정들을 갖게 한다고 해요. 그래서 바로크 미술이 역동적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러한 구도 때문이기도 하고요. 이삭의 희생이라는 그림을 보면 갓난아이를 제물로 바치기 위해서 올라간 그 풍경을 그림에 담은 것인데요. 그 그림이 걸려있는 위치와 관객의 시선이 이삭의 눈과 마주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이삭의 눈을 직관하게 되고 그 안타까움, 그 아이의 선량한 눈을 정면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저 그림을 보는데 감정을 이입하기가 더 유용했겠지요. 그래서 그림에 대한 몰입도가 크고 더 교감하고 더 느낄 수 있다는 것이 바로크 미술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겠습니다.